승리할 방법을 계획하고 패배할 가능성은 봉쇄한다.
사부님.
장리, 잘하고 있구나. 원하는 답을 찾았으니 이제 출발할 시간이다. 이 순간부터 네 선택과 계획들은 모두 그 미래로 이어질 게야.
아, 이게 이 피브이구나. 이게 이래서.
장리. 기다리셨죠?
왜 또 분위기 좋은데 무너지냐?
사람을 잡아먹잖아. 아, 튀어! 함정이야. 완전 당했다고.
계속 나오는데? 계속 나오는데?
걱정 마세요.
자기만의 판으로 다 덧칠하네.
이 한 수가
와.
이 판의 마지막이니까요.
자, 뜨겁지도 아프지도 않죠?
<laughs> 저 누나가 먼저 나 꼬셨다니까? 저 누나가? 장리의 느낌이 여우잖아, 여우. 캐릭터는 주작인데 요망한 여우잖아. 근데 이번 스토리 내용 보면은 여우가 아니라 여우인 척하는 곰? 사람들을 지키겠다, 평화의 시대를 돌아야겠다는 그 본인의 신념을 바탕으로 스승의 가르침, 언젠가 너 앞에 기인이 나타날 테니 그 기인이 나오면은 그 기인이 위해서 길을 안내해줘라. 그 기인이 누구인지 아는 거는 자연스럽게 깨닫게 될 것이다. 그리고 장리의 기인이 방랑자였으니까. 그래서 방랑자를 위해서 한없이 공명 어빌리티 쓸 때마다 목숨이 깎이지만 전혀 개의치 않는. 그래서 아까 방랑자가 손을 잡은 이유가 어빌리티를 쓰면은 장리의 히-, 수명 깎아먹은 게 아니까 그래서 이제 막으려고 했던 건데 방랑자 안심시키면서, 그리고 계속해서 과거랑 이 기억이 연결되는 그런 모먼트가 있었잖아요. 내가 보기에는 마지막에 손 잡으면서 뜨겁지도 않도록 말한 게 과거에 본인은 그렇게 어빌리티 썼을 때 스스로 막 다치고 주변 사람들을 아프게 했는데 지금의 자신은 다르다. 안심시킨 거잖아. 나는 지금 힘 잘 통제하고 있어요. 걱정하지 마라. 야, 이거 정실 파이트 빡-, 빡세네. 이 음림의 얽힌 별 임무에서도 어? 정실 본부 쳤잖아. 네 곁에 있으면 외롭지 않은 것 같다. 이렇게 음림이 쳤는데, 야, 이거는, 이거는, 이거는 진짜 압도적 일 위야. 이 장리를 막을 수 없다. 진짜. 어, 이거에도 컷신으로 나왔어?
그 꼬마 거지가 나아가는 길은 비극으로 가득 차 있었어요. 비명이 온 세상을 휩쓴 자리, 잔상이 들끓고 사람들은 갈 곳을 잃었죠. 꼬마는 자신의 피와 불로 위험과 추위를 몰아냈지만 사부님은 그러면 안 된다 하셨어요. 세상은 끊임없이 혼란에 빠지고 사람의 목숨은 파리만도 못하니 무모하게 목숨만 걸고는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고요. 지금은 그저 살아가며 더 먼 미래를 비춰야 한다 일러주셨죠.
아,
그래서 꼬마는 지혜로 위기를 피하고 한 걸음씩 신중하게 나아가면서 혼자였지만 비틀거리며 자랐어요. 그 후엔 그 아이도 누군가의 사부가 돼서 한 주의 주인을 가르쳤죠. 세상을 위해 마음을 세우고 백성을 위해 목숨을 걸고 선조들을 본받아서 백성을 위해 평화를 지켜라. 이 세상의 혼돈을 혼자서는 태울 수 없으니 불을 퍼뜨리는 사람이 되어라. 언젠가는 누군가가 반드시 평화로운 미래로 이끌어줄 거예요.
심화깃털 장식품을 얻었는데? 장리에게서 받은 선물이며 어떤 소중한 감정을 담겨있는 듯하다. 공명 어빌리티가 극한까지 폭발할 때 생성되는 가장 화려한 불꽃은 오랫동안 지속되는 수련 끝에 정확하게 응축되어 바닥 위에 놓인 불의 깃털이 되었다. 이 불의 깃털은 주인과 비슷한 따뜻한 온기를 가지고 있으며 얻으면 이와에 닿지 않을... 그래서 단지 소중한 사람에게만... 이야, 진짜! 그냥 결혼해라! 결혼해 그냥! 그냥 정실. 어쩐지 어쩐지 처음에 이제 나왔을 때 연락처 주지도 않은 사람이 연락처 왜 주나 했다 진짜. 아, 어?